조금만 더 묻힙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접시에다가, 자, 지금 너무 물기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이죠?
이쪽으로 뒤에서 뿌리가 안 좋아서 좀 눌러야 돼.
물기 없이 왔다 갔다 비빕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붓이 조금 모이면 다행인데 잘 안 모일 거예요. 물기가 없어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다듬어져요. 그러니까 접시에서는 마찰 때문에 계속 벌어지거든요. 그런데 휴지나 종이 위에 이렇게 얹으면 딱 정리됩니다. 자, 그럼 거의 이래 나와요. 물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 번에 그렸다라기보다 덧칠에 덧칠에 덧칠 계속 반복. 자, 항상 튼튼하게 밑에서 굵어져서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면 됩니다. 보면 자, 붓이 이렇게 돼 있으면 처음에 일단 내가 갈 곳을 정해봅니다. 자, 이 정도로 거의 갈필이 나와요. 내가 갈 길을 정하고, 그 다음에 나무 굵기는 그냥 내 손가락 하나 정도 보다 넉넉하게 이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조금 더 약간 얇아지게. 그래서 대략적인 위치만 잡고 나면 이제 항상 여백이 있는 곳에서 빛이 온다 생각하고요. 이쪽만 이렇게 조금만 어둡게 그냥 이렇게 스스스스 비비면 돼요. 요 정도. 그럼 이제 붓이 또 이렇게 휘죠. 그럼 또 이 모서리로 섬세하게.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비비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꽉 채우면 소나무 할 때. 그래서 오늘 이거 할 때 소나무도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작나무는 일단 밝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요걸로 일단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저는 아무리 비벼도 색깔이 안 나와요. 그럼 다시 먹을 묻히고, 물 묻힐 필요 없어요. 그래서 먹 묻히시고 끝만 다시 이렇게 종이로 다듬으시면 돼요. 하고 다시 끝으로. 그래서 일단은 건조하게, 일단 검은 곳부터 어두운 곳, 내가 음영이 지는 곳부터 먼저 표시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물기를 조금만 묻힙니다. 붓끝만 살짝. 자, 그런 다음에 테두리를 조금 정리합니다. 다 쭉 긋는 게 아니라 살짝 굵었다가 가늘게 들고, 살짝 굵었다가 살 가늘게 들고. 자, 내가 가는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붓은 수직관계. 내가 가는 방향이 이런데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붓끝을 세워서, 그래서 수직적인 관계로 그림을 그리시면 이 옆면에 닿이는 면적에 따라서 그라데이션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하고 일자인 듯 살짝 곡선인 듯 이렇게 흠집 뾰족뾰족, 근데 테두리를 그리는 것보다요 뾰족뾰족 지그재그 하다가 살짝 이렇게 흠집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고 결도 긴 게 있으면 짧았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밝은 쪽에 내가 좀 모양 넣고 싶다 하면 조금 밝은 쪽은 좀 더 작게 하거나 약간 몇 개만 하시고 어두운 쪽을 좀 더 많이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나서 하듯이 연하게 넣습니다. 그러면 자, 색깔이 없어도요. 진했다가 살짝 또 연해지고 이게 먹선만으로도 나무의 입체감이 느껴지면 됩니다. 그래서 색깔 굳이 많이 안 해도 네. 이렇게 하고 이런 중간에 가지를 그리면서 풀 그릴 때 여기를 또 완성해야 되니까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최대한 위 여기 나란히 하지 말고 여기서 굵어졌다가 다시 가늘게 비벼서 굵어졌다가 살짝. 자, 그럼 이제 더 가늘기는 어려우니까 그냥 한 번에 그린 걸로 가지치기를 합니다. 할 때 만나는 Y도 괜찮고요. 하나 하고 어긋나는 Y도 괜찮고. 자, 땅으로 처지는 듯 하지만 항상 마지막은 꼭 하늘로 향합니다. 그래서 나뭇가지가 무거워서 처지거나 모형 형태가 이렇게 땅으로 내려가는데요. 그래도 항상 마지막은 살짝 위로 향해지게 이렇게 해놓고 한 그루만 한번 해서 한 작품 하나 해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비비면 명암 단계가 올라갑니다. 거의 없을 때 그냥 화선지를 비비듯이. 그럼 화선지에 이렇게 올이 이렇게 오돌도돌 올라오거든요. 너무 지나치게 하진 않지 마시고 한 요 정도 올라오는 선에서 끝내시면 돼요. 진한 거 버리고 일단 밝은 데는 손을 안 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굳이 경계를 싹 다 일자로 테두리 넣는 것보다 진했다 연했다 진했다 연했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굴곡. 작업하시기 좋게 제일 좋은 방법. 나는 파리테가 너무 깨끗해 하시는 분, 본인이 지나갈 자리에 물만 묻혀 놓으세요. 이렇게 물만 묻혀 놓으면 나중에 내가 색깔 쓰다가 터치 딱 하면은 이미 물 묻어 있어가지고 색깔이 잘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노란색에다가 자, 자작나무도 낙엽수라서 자, 이렇게 노랑 묻히고 초록 진한 거 가지고 와서 바로 이렇게 묻힙니다. 그러면 정말 요 정도 단계로만 쓰시면 돼요. 이만큼 단계 내면 나도 모르게 붓을 눕히게 돼요. 근데 내가 묻힌 만큼이 이만큼이면 나도 작게 이래야 됩니다.
이파리 좀 작게.
살짝. 그래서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렇게.
자, 쓰다가 반대로 노랑도 묻혀봅니다. 그러면 또 색이 바뀌게 해서 이렇게 팔레트에 묻어있는 거. 아, 그럼 밤색 한번 스쳐서,
지금 있는 나무 딱 느낌 난다. 예전 나무.
네, 이렇게 묻혀서 굳이 단계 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내가 묻히는 양에 따라서 이렇게. 그럼 또 다시 또 노랑으로 또 출발하고, 자, 이번엔 주황으로 단계 갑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 그린색. 굳이 단계 안 내고, 그러니까 첫 단계만 내고요. 마지막 진한 거는 바로 묻혀서. 그래서 붓 끝에 정말 조금만. 나중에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어도요. 나중에 가지로 서로 연결해도 되고 펜으로 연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굳이 가지 연결이 안 돼 있어도 그냥 풍성하게.
예쁘다.
자, 그럼 주황도 하고 이제 갈색으로 갑니다. 그럼 이쪽도 방향은 붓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봅니다. 그래서
예쁘다. 노랑도 들어가.
사이사이 이렇게.
아니, 나 다시 해야지. 그냥 하는 거 쳐다. 나 붓을 두 개로 갖고 막 이랬는데.
네, 그러니까 색깔 한 개로 이제 또 여기 더 채우셔도 됩니다.
<laughs> 다시 해야지. 응?
그래서 노랑하고 굳이 작기 때문에 굳이 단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하고 또 묻히고 또 묻히고 뭐 검정 한 번 더 살짝 묻혀봐도 됩니다.
붓 한 개로 갖고 이래도 돼.
묻혔다 해서 검정이 안 나와요. 그냥 이런 식으로 짙은 색깔.
그래. 여러 가지 색깔 하니 이쁘다.
네, 그래서 여러 색으로 그냥 여기도 찍었다 여기도 찍었다. 그래서 이왕이면 연장된 느낌 나게 요런데 일부러 잘리게, 네, 잘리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천천히 보였는지 빨리 하면 이제 그냥 막 아무거나 막 묻혀보세요. 꼭 연한 단계에서 진한 단계 안 해도 되고요. 아까처럼 초록 해놓고 끝에 노랑으로 가도 되고요. 자, 그럼 진하면 진한 대로. 자, 들어가는 방향 다 다르게 맞추면서 물기가 별로 없으면 좀 기다리세요. 번지는 거. 그럼 때로는 커도 되고요. 이게 방향도 막 바꿔보고. 자, 나무 위에도 한 번씩 떨어뜨려 주시고. 이렇게 해서 방을 쫙 채워보세요. 네, 물 섞어서 쓰거나 흔들어 써야 되는데 맨날 까먹어요.
섞어야 돼요.
천천히 번지는 느낌 그대로. 자, 그러면 천천히 쓰면서, 그래서 오늘은 글씨는 먹글씨가 제일 잘 어울릴 거예요. 왜냐면 그래 얘가 돋보이거든요. 그래서 쓰고, 고에서 운자, 그 다음 B자가 점점 커지게. 그래서 천천히 쓰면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구도가 이렇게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게.
이렇게 놓고 여기 이제 균형에 맞춰서
잘해. 손재 저도 잘
이렇게 해서 같이 구도를 맞추시면 제일 좋아요.
리얼 저기 잘 안 돼.
네.
뭘지 써야
빛깔 할 때 리얼이
네.
때리 안 돼, 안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가씨인데 빨리 안 돼, 우리는. 그래서 미술은 전비.
이렇게 놓고 살짝 놓고 <laughs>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될 것 같으면 누가 배우고 오노?
글도 못 써.
이제 요 사이에 놓고 그 다음에
그림을 못하면 글이라도 잘 쓰든지.
자꾸 하면 늘겠지 뭐.
오늘은 곡선으로 천천히 넣고요.
아이고, 미치네.
그 다음에 그래서 받침은 나중에 쓴다 생각하시고 하고 이렇게 쓰고
저거 저게 참 안 된다.
이렇게 쓰고 이제 이 틈새가 작으니까 그냥 틈새 맞춰서 그냥 요래 쓰셔도 됩니다.